Welcome back, everybody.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랑 th 발음을 할 거예요. 어, th 발음이 음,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어, 왜냐면 th 발음은 우리나라 발음에서 전혀 사용하고 있지 않는 단어예요. 그 발음이기도 하고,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번데기 발음이라고 하죠. 번데기 발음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번데기, <laughs> 번데기 발음을 여러분들이 계속 혀가 새는 발음이다 라고 생각하고 읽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티에이치는 무슨 발음이냐? 혀가 나오는 발음이에요. 이렇게 s, s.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항상 이거를 the라고 읽어요. 근데 the는 죽어도 아니에요. 이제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난 뒤에는 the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The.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하라고 하면 학생들이 막 혀가 막 낼름낼름 이렇게 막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막 난리가 나요. 근데 그래서 이게 고치려면은 의식적으로 혀를 뽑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힘을 푸셔야 돼요. 힘이 푸는 게, 힘을 푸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the가 아니라 the예요. 근데 단어 하나씩 할 때는 되게 잘하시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티에이치가 많은 거를 연습할 때는 또 잘해요. 근데 th, the라던가 아니면 that이라던가 이게 그냥 갑자기 툭 튀어나오면 또 다시 that으로 넘어가요. that. That도 아니고 the도 아니고 the랑 that이에요. 그래서 th 발음을 연습하려고 이 tongue twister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tongue twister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I thought, 혀가 나와야 돼요. I thought, I thought of. 자, t가 있을 때는 리을로 처리해서 연음 처리해 주세요. I thought, I thought of, thinking of, thanking you. 자, 쉽죠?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I thought, I thought of, thinking of, thanking you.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따라해 주세요. I thought, I thought of, thinking of, thanking you. 저 혀만 나오면 돼요. 혀만. 자, 그럼 두 번째. 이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거 어려워도 같이 따라해 볼게요. 자, 두 번째는 there, there, R 발음 굴려주시고 there, those, O, O 발음 들어가. There, those, thousand. 제 입모양 보면은 there, those, thousand. 아우 할 때 아우 발음이 들어가죠. Thousand thinkers were thinking, how did the other three thieves go through? Th 발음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그래서 자꾸 혀가 막 들어가려고 하는 그 습성 때문에, 그 근육 때문에 자꾸 들어가려고 할 텐데 의식적으로 뽑아내주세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those thousand thinkers were thinking, how did the other three thieves go through?
음, 되셨죠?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There those thousand thinkers were thinking how did the other three thieves go through? 제 속도가 될 때까지, 방금 제가 읽었던 이 속도만큼 여러분들도 이 속도가 될 때까지 계속 따라해 주시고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그럼 th 발음 연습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bye bye.